어, 만렙AM 미적분 백오십 페이지 십 다시 삼 번 이론 해보겠습니다. 자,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인데 이거 우리 원래 하던 거야. 수투에서 배운 겁니다. 수투에서. 수투에서 배운 거 그대로야. 그냥 재료만 달라진 거야. 재료만 다항 함수에서 초월 함수로 바뀐 겁니다. 자, 뭘 할 거냐면, 자, 어, 이거는 A부터 B까지 정적분한 거거든? 여기까지 됐어? 그런데 이거를 넓이를 구하고 싶어, 넓이. 그러면 그 넓이라는 것은 얘가 지금 음수값이잖아, 요만큼은. 맞지? 그럼 그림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올려가지고 풀겠다는 얘기거든. 이렇게. 이해되겠어? 그런데 여기 있는 음수를 양수로 올리는 것을 우리는 절대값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해되겠죠? 어, 그래서 실제로 그 우리가 그림을 진짜로 올려가지고 풀고 뭐 이런 건 아니고, 이 절대값을 씌우면은 생각해야 되는 건 뭐?
범위
양수면, 어, 양수면은 어, 범위 쪼개가지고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이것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되겠죠? 그럼 앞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걸 본다. 그럼 이거는 정적분을 해주세요 라는 뜻이 되고, 이렇게 돼 있는 걸 보게 되면 아, 이거 넓이를 구하세요 이 말이구나. 이해되죠? 어, 이게 답니다. 자, 이제 관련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팔 번 한번 풀어보면 코사인 x가 있고 x축 그 다음에 영, 파이 이걸로 이루어져 있는 거. x축은 다른 말로 y는 영이고, 그지? x는 영은 가로선이네? 그리고 x는 영이니까 하필 또 y축이네, 그지? 그 다음에 x는 파이니까 얘도 가로선. 이해되죠? 그래서 이 코사인 x를 그림을 그리는 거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된 거지? 여기에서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양수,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음수 이렇게 되니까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는 거야. 요 식을 요렇게 절대값 x에서 절대값 코사인 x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 알겠어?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여기까지가 책에서 하는 풀이. 근데 쌤은 지금 이렇게 사실 풀진 않을 거고, 일로 와봐. 자, 저 요 위에 거 요 식만 나와 있다고 생각, 이걸 생각하지 말고. 자, 그럼 어떻게 풀 거냐면 코사인 x랑 x축이랑 x는 영, x는 파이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식부터 적을 거야. 영부터 파이까지 코사인 x인데 넓이를 구해달라고 하니까 요렇게.
따라왔어? 그 다음에 절대값은 요 알맹이가 영 되는 걸 기준으로 알아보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코사인 x가 영 되는 걸 찾을 거야. 코사인 x가 영 되는 걸 난 찾을 거야. 얘가 얼마인지. 코사인 x가 영 되는 걸 찾으려면 그림으로 찾는 게 제일 빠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으니까 지금 어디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파이까지니까 여기까지만 끊으면 되는 거거든. 여기에서 영 되는 건 이거 하나밖에 없다 이거야. 여기가 지금 이분의 파이죠? 음. 그래서 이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왼쪽은 양수, 오른쪽은 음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거야. 처음부터 그리, 그래프를 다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려가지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한다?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코사인 x dx가 되는 것이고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코사인 x인데 앞쪽에 마이너스를 붙인다. 마이너스로 밖으로 튀어나간다. 이해되죠? 나머지는 우리 위에서 배웠던 정적분인 거예요. 얘는 마이너, 얘는 sin x 해가지고 얘도 sin x 해가지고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별거 없다는 거 알겠지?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